여호수아의 길 14번째 만나가 그치는 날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말씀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최근 한 대기업 CEO가 엔비디아라는 회사는 2, 3년간 적수가 없겠지만 그 이후에는 무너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큰 이슈가 되었죠. 엔비디아라고 하는 회사, 여러분 잘 아시죠? 지금 현 시점에 가장 잘 나가는 회사입니다. 코로나 이후로 비대면 시대가 혁명적으로 확장되면서 AI, 인공지능 기술이 급속도로 발전하게 되었죠. 몇 년 사이에 AI가 이젠 너무나 자연스러운 우리의 문화, 우리의 삶 아주 가까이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이 엔비디아라고 회사는 그런 AI의 최앞에 서 있는 회사입니다. 실제로 엔비디아라는 회사는요, 1990년대에 컴퓨터 그래픽 카드를 만드는 회사였습니다. 컴퓨터의 화면에 특별히 컴퓨터 게임 하셨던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그 게임 하셨던 분들은 컴퓨터 화면으로 실사와 같은, 지금 현재와 같은 똑같은 것이 컴퓨터 화면으로 나와서 그것으로 게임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을 구현시켜줬던 회사가 엔비디아라는 회사였습니다. 그 영상을, 컴퓨터 안에 있는 영상을 처리하는 방법의 기술을 가지고 있던 엔비디아가 그 기술이 이 AI, 인공지능에 굉장히 연계가 잘 되어서 이 AI의 시대에 굉장히 앞서 나가는 회사가 되었던 것이죠. 그렇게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 2020년도부터 이 엔비디아는 급속으로 발전하는, 또 성장하는 회사가 되더니 지금은 세상에서 제일 잘 나가는 회사가 되었고요. 최근에는 인텔, 애플, 삼성을 제치고 시가총액 1위를 달성하는 가장 비싼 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AI 시대를 이끌고 휘어잡는 엔비디아를 두고 한국의 기업의 한 총수가 이렇게 얘기했죠. 2, 3년 후에는 무너질 수 있다. 지금은 1등이고 가장 앞서 나가는 회사이지만 2, 3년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도대체 세상이 얼마나 빠르게 변하는지 모릅니다. 지금 최고의 회사를 두고 한 10년, 20년쯤은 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2, 3년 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망할 수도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속도만 빠른 게 아니고요, 그 안에 있는 내용도요, 엄청난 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 교회 밖의 세상입니다. 1980년, 90년대 여러분 잘 아시는 일본의 소니, 파나소닉이라는 회사는 전 세계의 전자제품을 휩쓸었습니다. 이런 회사들은요, 그래도 20년, 30년은 갔습니다. 핀란드의 노키아, 미국의 모토로라, 휴대폰으로 많이 사용하셨죠. 90년대, 2000년대 한 10년, 20년은 이 두 회사가 세계를 전체를 차지했을 정도로. 하지만 지금은 모토로라, 노키아, 스마트폰 사용하시는 분 거의 없습니다.
그래도 그때 이 회사들은요, 30년, 한 20년, 짧으면 10년 이상은 다 갔습니다. 그런데 요즘엔요, 세상이 얼마나 빨리 변하는지, 그 안에 있는 내용도 얼마나 급속하게 전환이 되는지, 성공했다 하면 곧 망할 거야 라고 예측을 할 정도입니다. 그리고 그 회사를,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새로운 회사들이 계속해서 그 자리를 향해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요, 너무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그 안에 여러분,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회가 그 변화를 쫓아가야 하는데 당연히 쫓아가지 못하고 있고요. 수년 전부터, 수십 년 전부터 지금 변하는 세상 가운데 쫓아가야 한다, 수없이 반성하고 몇 년째 그러고 있습니다. 따라가지 못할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뒤처져 있고요, 퇴물에 가까운 것이 교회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여러분, 교회에서 무슨 얘기 한다고 세상의 언론이 귀담아 듣습니까? 성탄절이나 돼야 뉴스에 교회가 나오고요, 나쁜 일이나 해야 교회 뉴스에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연목골 그 전후에 위임 목사 이달의 말씀에 부검받아야 할 교회가 되기 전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그 제목은 톰 레이러라고 하는 작가의 죽은 교회를 부검하다라는 책을 인용한 글인데요. 저는 그 글에서 교회가 우리 교회만 얘기한 것이 아닙니다. 전체 한국 교회가 과거에 묶여 현재 교회가 쥐고 있는 소유나 교회가 갖고 있는 쌓여진 창고에 그 재물만 바라보고 있으면 안 그래도 급속히 변하는 세상 속에 더욱 뒤처질 것이고 존재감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쫓아가지 않는다면 저희들은 존재감이 사라질 것이다. 빨리 변하는 세상 속에 뒤따라가지는 못할 정도가 아니라 이 퇴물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것은 교회 안의 지도자들이 도덕적 불감증에 빠져서 자기 잘못은 모른 채 내로남불하고 있는 모습, 그곳에서부터 출발한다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위선적인 교회 지도자들, 교회들이 성도들에게 설교할 때 여러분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세상을 향해선 그렇게 정죄하고 비판 많이 하지요. 그런데 정작 본인들이 교회가 그 잘못을 하면 거기엔 저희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다 보니, 하나님 믿다 보니 그렇게 됩니다 라고 얘기하거나, 법적으로 문제 없으면 비판받을 이유 없다, 교회법을 어겨도 당회와 성도가 오케이 하면 우리는 괜찮습니다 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니 세상 사람들이 말하지요. 교회도 변하지 않으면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다.
퇴물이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에이, 목사님, 하나님께만 인정받으면 됐죠 라고 얘기하실 수 있죠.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 교회 사명이 무엇입니까? 물론 하나님께 인정받아야 되지만 교회의 사명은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복음을 전하려면요, 세상에 믿음을 줘야 합니다. 신뢰를 줘야 합니다. 그러고 있습니까? 세상은 쫓아가지 못할 망정, 그 빠른 스피드를 쫓아가지 못할 망정, 우리 교회가 세상을 향해 전하는 이야기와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을 주고 신뢰를 주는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어떤 분이 그러십니다. 목사님, 어떻게 교회를 두고 부검 받을지 모른다 하십니까? 교회가 죽어간다 부정적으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얘기하신 분도 계십니다. 저도요, 교회만 알고 살았습니다. 모태신앙으로, 목사의 자녀로 교회 외에 다른 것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제가 뭐가 좋다고 그런 글을 쓰고 설교를 하겠습니까? 저도 교회 좋은 점, 긍정적인 면 말하고 싶고요. 그런 설교 매번 전하고 싶습니다. 위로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썩을 대로 썩어가는 교회가 되어 가는데, 그래서 성도는 매년 수십만 명씩 교회를 떠난다고 통계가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야, 우리들만 좋으면 됐지, 우리만 행복하면 됐지 라고 하면서 스스로 거짓 위안에 빠져 있는데, 여러분, 그 교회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겠습니까? 기뻐하시겠습니까? 저는 진정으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교회 들보를 이야기하고 끄집어내는 것이 교회 안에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끼리 잔치를 열고 자축하는 파티를 하다가 정말 부검받는 교회가 될지 모릅니다. 가장 먼저는요, 우리 주일학교 어린 자녀들이 떠날 것입니다. 젊은 세대에 돌아오지 않을 것이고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르신들만 있으면 됐지. 아니요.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면 어르신들도 다 떠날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요, 변해야 합니다. 잘못된 것 회개해야 하고요, 대신에 변하지 않는 복음은 굳건히 붙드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성장으로 부흥한 교회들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급속도로 변해가는 그 세상 안에 시장 한복판에 세워진 교회가 되어야만 반드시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몸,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퇴물이 되어가는 교회를 바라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마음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던 중에 저는 도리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소망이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우리 연동교회가 130년을 지내면서 지금 같은 교회의 침체, 교회의 어려움, 교회가 겪는 풍랑과 고난의 시기 얼마나 많이 겪었겠습니까? 130년입니다. 제가 50 정도 살았는데요. 제가 그 산 50의 삶 가운데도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인생의 풍랑이 여전히 기억나는데 그보다도 3배나 가까운 이 연동교회 얼마나 많은 고난의 시기가 있었겠습니까? 일제시대 총칼 앞에 신앙을 이어가야 했을 때에도 복음을 지켜냈던 것이 바로 연동교회고요. 6.25 전쟁 중에 새로 지었던 교회가 다 무너졌습니다. 그 폭탄으로 다 무너진 이 교회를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야, 저 교회 되겠냐? 저 시장통에 세워졌던 저 교회 포화로 다 무너졌는데 그때 다 남쪽으로 피신 갔던 연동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다시 교회로 모여 여기에 벽돌 하나하나 다시 쌓아 올려서 이 교회를 지켜낸 것이 우리 연동교회입니다. 너무나 가난했던 보릿고개 시절, 세상이 혼란했을 때도 우리 연동교회는요, 복음과 함께 공의, 하나님의 나라를 부르짖으면서 교회다운 교회를 세워갔습니다. IMF 극복했고요. 최근에는 코로나도 잘 이겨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주변에 수많은 건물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회사들이 있었습니다. 잘 나가는 사람들의 집도 여기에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130년 동안 그 모든 회사, 건물 다 사라졌고요. 130년 동안 이 땅을 지킨 건 연동교회가 유일합니다. 그런 우리 교회 역사를 돌아보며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 후에 요단강을 건너고요, 유월절까지 지켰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준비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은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만나가 그쳤습니다. 만나가 그쳤습니다. 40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광야길에 신비하게 내려주셨던 그 하나님의 양식 만나, 매일 하루의 양식 먹을 만큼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것이 만나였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만나가 그쳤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비춰 저는 우리 연동교회, 크게는 우리 한국교회 역사를 쭉 돌아보니 이 땅의 교회는요, 매 순간 만나를 그치는 경험을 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일제시대 매 순간 만나를 그치는 경험 하지 않았겠습니까? 일제의 총칼 앞에 신앙을 저버려야 될 순간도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만나가 그치는 순간이구나 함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를 지켜냈죠. 6.25 동란 때, 보릿고개 시절 가난한, 찌질이 가난한 그때, 그리고 정세가 혼란해 세상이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 속에서 IMF로 나라가 망했던 그때에 모든 사람들이 서로 비대면이 되어 같이 살 수 없는 세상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코로나를 겪으면서 교회는요, 시시때때로 만나가 그치는 경험을 매 순간 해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요, 130년 동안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지켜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이렇게 지켜주셨을까? 왜 130년까지 남부럽지 않은 교회로 이렇게 든든히 교회를 세워주셨을까? 만나가 그친 날을 수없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도대체 신앙 가운데 무엇을 보고 느꼈길래 예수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붙들며 이 교회를 세워갔을까? 그런데 그 답이 오늘 본문 가운데 있습니다. 12절을 다시 보십시오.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의 소출을 먹었더라. 광야 생활이 끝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니 하나님은 그동안 내려주셨던 은혜와 같은 만나를 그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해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기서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게 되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끼리 모여서 하늘에 그 만나만을 바라보면서 울타리를 쳐놓고, 야, 여기 안에 들어오면 하늘이 주신 그 만나를 먹을 수 있어 라는 것이 중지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와 여러분은 하늘을 볼 것이 아니라 땅을 봐야 한다 얘기하고 계시죠. 그 땅에 씨앗을 심어야 하고요, 싹이 날 땅을 위해 기경하고 경작해야 되고요, 사시사철 노심초사하면서 가뭄이 지면 어떡하지? 비가 많이 오면 어떡하지? 해충이 오면 어떡하지? 그 노심초사하면서 곡식을 키워 재배해서 가을에 수확하는 소출을 먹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이 말씀이 우리 교회 안에는 어떤 영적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 그동안 가만히 앉아 있어도요, 연동교회라고 하는 이름만 들어도 교회 오시는 분들이 계셨겠죠. 그래서 부흥해 왔습니다. 만나로 우리 교회가 부흥한 것이 사실입니다. 아니, 교회라고 하면 사람들이 평안을 찾고자, 구원을 얻고자, 시대에 앞서가는 종교를 갖고자 교회 오신 분들도 계셨을 것입니다. 교회 오면 세련된 종교를 갖는 것 같고 복받고 평안을 얻으니까 과거에는요, 만나가 충만하게 내렸습니다. 그렇게 한국교회가 부흥했지요. 그러나 이제 그 만나가 그쳤습니다. 그 만나가 그친 시대를 저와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 전체는요, 이제 만나가 그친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맞는 곡식을 경작하지 않으면 절대로 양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130년 동안 하늘에서 은혜를 주시는 만나를 먹고 지금까지 은혜로 왔다면 이제 만나가 그친 이 시대에 우리는요, 이 땅을 새롭게 기경하지 않으면 한 걸음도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제 하늘만 바라보고 만나가 내리기를 기다리는 그 신앙에서 이 땅을 바라보며, 하늘이 아니라 내가 디디고 있는 발을 바라보며 이 땅을 영적으로 기경할 우리의 신앙을 다시 살펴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영적 기경을 해야 하는가? 먼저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밭을 기경해야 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만을 기대하며 살았던 값싼 은혜의 삶을 이젠 내려놓으시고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교회를 위해 어떤 신앙을 결단할 수 있을지, 만나가 그친 시대에 받아먹고 얻어먹는 것에서 사는 신앙의 삶이 아니라 이제 내가 먹고 내가 받았던 그 충만한 은혜를 어떻게 베풀고 나누고 버리며 살아갈지 하는 신앙의 삶을 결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영화 대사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그것이 자기 권리인 줄 안다. 호의가 계속되면 자기가 늘 당연히 얻어야 될 권리인 줄 안다는 것이죠. 제가 미국에서 한 교회 부임을 했습니다. 부목사로. 막내 부목사로 가서 그 같이 있는 부목사님들에게 좀 더 가까워지려고 제가 아침에 요구르트를 하나씩 먹는데 그 요구르트를 2개 더 사서 함께하는 두 분의 목사님께 한 달 동안은 계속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한 달쯤 지났을 때는 뭐 이쯤이면 됐겠지 하고 더 이상 요구르트를 사드리지 않았더니 수석 부목사님이 하루는 저 김 목사 왜 요구르트 안 줘? 라고 얘기하십니다.
제가 호의와 은혜를 베푼 건데 그분은 자신이 당연히 먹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하더라고요. 은혜가 계속되면 그 은혜가 마치 여러분이 잘해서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생각하는 착각에서 여러분 깨어나셔야 합니다. 한국 교회, 교회 지도자들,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절대로 새로운 시대, 새로운 회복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는 것을 자기가 받아야 할 당연한 권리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곧 우리에게 내려오던 만나는 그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치게 하셨을 때 어떤 생각을 한지 아십니까? 원망합니다. 불평합니다. 하나님, 왜 그동안 내려주신 만나를 왜 안 주십니까? 그동안 베푸신 은혜를 왜 제게 안 주십니까? 라고 얘기하지요. 그 원망이요, 한국교회에 가득 차 있습니다. 한국 성도들에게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그치셨다면 우리가 원망하고 잘못된 권리를 하나님께 따져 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만나를 그치셨다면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늘이 아니라 땅을 바라보며 그 땅을 기경하고 그 가운데 소출을 얻고자 이마에 땀을 흘리고 손에 흙을 묻히는 신앙을 살아내야 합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만나와 은혜만을 바라보며 살았던 삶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언젠가 반드시 만나가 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어떻게 살아갈지, 그동안 베푸셨던 하나님의 그 만나 가운데 이제 내가 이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세워갈지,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를 위해 내가 받았던 은혜를 어떻게 갚아낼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독일 뤼벡 담장에, 뤼벡 교회 담장에 이런 작가 미상의 글이 쓰여져 있습니다. 주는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너희는 나를 주라 부르면서 따르지 않고, 너희는 나를 빛이라 부르면서 우러러 보지 않고, 너희는 나를 길이라 부르면서 따라 걷지 않고, 너희는 나를 삶이라 부르면서 의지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슬기라 부르면서 배우지 않고, 너희는 나를 깨끗하다 부르면서 사랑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부하다 부르면서 내게 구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어질다 부르면서 오지 않고, 너희는 나를 존귀하다 부르면서 섬기지 않고, 너희는 나를 강하다 부르면서 존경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의롭다 하면서 두려워하지 않으니 그런즉 너희를 꾸짖을 때 나를 탓하지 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같은 만나가 그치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생각하지 마시고요, 만나가 그치는 그 순간부터 이제 내가 그 은혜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갚을까 생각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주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면 입으로만 말로만 하지 마시고요, 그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순종의 삶을 살아낼지 생각하시는 것. 주님을 빛이라 인정하시면서 말로만 입으로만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만 주님은 빛이십니다, 빛이신 하나님이라고 찬양과 노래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을 우러러 보면서 빛된 삶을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게 신앙입니다. 그렇게 만나가 그친 날부터 내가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 무엇을 할까 손을 펼쳐 세상을 본다면 오늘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소출의 열매를 허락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영적 기경이 필요한 것은 우리 교회가 새로운 영적 기경이 필요합니다. 교회가 기경된다는 것은요, 이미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이 교회에 이미 출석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익숙한 교회가 아니라 새 신자들이 편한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어른들이 만나를 받아먹는 교회가 아니라 아이들이, 주일학교의 자녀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만나를 받아먹고 마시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요. 기성세대가 꿈꿨던 교회를 이루면서 내가 예전에 이랬어, 왕년에 이랬어, 나 때는 이랬어 라고 하는 그런 자랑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아니라 청년들이 꿈꾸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바로 그런 교회가 될 때 만나가 그친 후에 진짜 열매가 맺혀질 수 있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종로 5가에 130년 동안 얼마나 많은 회사들, 많은 건물들이 세워졌겠습니까? 다 무너지고 다 사라졌는데요, 여전히 하나만 남은 것은 우리 연동교회뿐입니다. 우리 교회만 이 땅에 여전히 하나님 나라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 서 있는데요, 그 이유를 이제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물론 이 시대 이제 만나는 그쳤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역사하신 손길이 멈추고 은혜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 땅에 복음의 소출을 맺기를 여전히 원하고 계십니다. 이를 위해 이제 우리 연동교회는 손에 흙을 묻히고요, 온몸에 땀을 흘리는 수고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아닌 이웃이 더 편하게 올 수 있는 교회, 기성교인보다 새신자들이 은혜 받는 교회, 열매를 얻기 위해 기다리고 참고 인내하는 교회가 될 때 만나가 그친 이후에 더 큰 양식을 우리는 허락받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예화를 나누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제는 제가 볼 땐 AI와 인간이 대결하는 건 더 무의미한 것이 됐습니다. 어떤 분야든 AI와 인간이 싸워서는 이길 수 없습니다. 딱 한 번 2016년 3월에 이세돌 구단과 알파고가 바둑 대국을 5번 펼쳤는데 4번 졌고요, 한 번 이겼습니다. 저는 이것이 인류 역사상 유일하게 AI를 이긴 역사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 연속 다 졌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대국에서 이세돌 구단이 이겼는데요. 그때 78수 끼워 넣기를 하고 인류 역사상 유일한 AI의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때 알파고를 혼란에 빠뜨렸던 78수를 두기 위해서 여러분, 이세돌 구단이 그때 그 대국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엑스트라의 초치기 시간을요 다 사용했습니다. 남아있는 7분을 다 사용하고 마지막 몇 초 남지 않은 그 시간에 78수를 뒀습니다. 그 78수가 AI를 이긴 유일한 인류의 한 수가 되었죠. 저는 이세돌 구단이 그 78수를 둔 것이 지금 엄청난 빠르게 변화하는 이 세상 속에 그 속도뿐만 아니라 그 내용도 상상할 수 없는 변화 가운데 저와 여러분, 이 교회가 만나가 그치는 경험을 하고 있는데 그 가운데 교회가 살아남을 유일한 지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요, 이세돌 구단처럼 내가 가진 7분을 내가 가진 모든 열정과 헌신과 모든 내 시간을 쏟아붓고 그 다음에 기다리고 인내할 때 그 안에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세상은 빠르게 갑니다. 상상할 수 없는 변화가 내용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이세돌 구단은요, 깊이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평생에 바둑의 그 경험과 자신의 그 모든 것을 그 7분 안에 쏟아냈고 한 수를 두고 기다렸습니다. 그때 알파고를 이길 수 있게 되었죠. 저는 그 지혜가 우리 교회 가운데도 필요하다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변하는 이 세상은요, 어쩌면 교회와 우리 신앙은 쫓아가지 못할 정도의 세상으로 바뀌게 될지 모릅니다. 그렇게 만나가 그쳐가는 세상처럼 느끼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저와 여러분 이 교회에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 말씀대로 땅을 바라보십시오. 이제 만나는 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130년 동안 이 자리를 지키게 했던 연동교회 이 땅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손에 흙을 묻히시고요, 이 땅에 씨앗을 심으시고 인내하고 기다린다면 하나님은 만나보다 더 큰 양식을 저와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 우리 연동교회 제단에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 지혜를 7분 동안 쏟아부었던 이세돌 구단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모든 헌신과 열정을 쏟아내 그 기회를 붙잡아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이루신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신 하나님, 오늘 선포된 말씀을 품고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으로 결단하오니 주여, 만나가 그치는 날 원망과 불평이 아닌 새로운 여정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생각을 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에 만나와 은혜를 넘쳐 새로운 땅을 향한 수고와 헌신을 기대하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고 우리의 교회를 새롭게 하여 그 안에서 기다리고 인내함으로 매 순간 영적 승리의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만나보다 더 큰 양식이 준비되어 있음을 믿고 그 영적 기회를 붙잡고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